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14일차고요. 현재 위치 프로미사. 네, 제가 조금 늦게 출발했어요. 현재 시각 8시인데 네, 벌써 날이 밝아오고 있네요. 오늘 거리는 18km 정도, 한 4시간 정도 소요될 걸로 보고 있고, 그 몸 상태는 초반에는 물집으로 되게 고생했는데 지금도 물론 물집을 안고 있지만 어느 정도 물집은 적응이 되어 가는 상태인데 발목이 좀 부어 있어요. 그래서 어제는 발목에 바르는 근육통에 관한 크림을 샀고, 발목 압박붕대 같은 거 그 고정시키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사가지고 꼈습니다. 좀 비싼 것 같아요. 웬만하면 한국에서 다이소 같은 데서 사오시는 게 제일 싸고, 그래도 안 되면은 여기 큰 도시에서 테디 이런 데 가서 있으면은 한번 구해보는 게 나을 것 같고, 약국에서 사는 건 정말 비싼 것 같습니다. 800km 걸을 거면은 그냥 국내에서 걷지 왜 굳이 스페인까지 와서 걸을 필요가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800km 동네 헬스장에서도 800km 찍으려면 찍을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여기서만 쓸 수 있는 스토리가 있어요. 순례길을 바라보고 전 세계 각지에서 몰려든 각국 사람들의 만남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거기에 따른 또 스토리가 생겨나고요. 그 스토리를 내가 접하면서 느끼는 그런 느낀 점들도 다 다를 거고요. 헬스장에서 아무리 800km 뛰어봐라, 네, 그런 스토리가 생기나요? 다른 나라 사람들의 생각도 들어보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마케팅이 잘 된 거죠. 헬스장도 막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들게끔 마케팅이 잘 돼 있으면은 뭐 오겠지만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걷는데 800km 누구나 걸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 걸어보니까 그냥 천천히라도 걸으면은 그날 할당량 채우게 돼 있고, 뭐 조금 30일 걸릴 거 뭐 35일 걸리고 35일 걸릴 거 40일 걸리고, 30일 만에 도착하느냐 40 며칠 만에 도착하느냐 그 차이지, 그냥 천천히 걷다 보면 결국에는 내가 목표한 바에 다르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목표에 도달하는 과정까지 내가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걸 느끼고 그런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되게 삶의 축소판이랄까? 순례길이. 홀리 씨. 아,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 아유, 안녕.
이렇게. 아, 강아지 꼬리 흔드는 거 봐. 저기 멀리서부터 달려오더니만 계속 쫓아올려나? 여기 말발자국이 있네. 까를로스가 지나갔어요. 산티아고 463km, 까리온 6km. 도착스. 현재 12시 반, 거의 1시 좀 사이고요. 오늘 한 19km 가까이 걸은 것 같고 가서 좀 쉬겠습니다. 왜 이렇게 피곤하지? 거리는 제일 짧은데 뭔가 피곤해. 알베르게 로칭 12시 5분. 딱이네. 이 건물인 것 같거든요. 다 왔다. 열려있다. 대박. 에스피리투 산토 한번 눌러볼까? Follow the sign and turn left. Gray gate. 여기 아니다. 오, 열렸다. 간다. 가자. 오늘 숙소는 그 수녀원이라고 들었어요. 그 수녀들 계신다고 들어서 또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아, 있다, 왔다, 왔다. 아, hola.
Hola, buenos días.
Hola, buenos días.
Bienvenido.
아,
Deja la mochila aquí.
Aquí, aquí, aquí. Aquí, 여기.
Saca la credencial y el pasaporte.
야. 아, 오케이.
Esta la coges después, ¿eh?
아하.
No hay, no cocina.
No cocina.
No, para cocinar no.
아.
Ven, pero aquí hay un microondas.
미끄러운.
Hay un microondas por si puedes calentarte algo o lo que quieras.
아하.
No hay más.
아, 그, 아, here.
Así.
아, gracias. Yeah.
No, esa no. Tienes un número.
No.
Tienes ahí uno.
Uno. 아, 오케이. Uno.
Aquí.
Aquí. Gracias.
Aquí.
굉장히 넓어서 좋고 1층 침대고 다른 사람들도 이제 속속들이 도착할 거예요. 네. 이야, 이거지 이거지. 바게트 빵 이거 대박. 이거 사면 돼. 아, 줄 너무 많은데 이거는. 하지만 시리얼 하나 사면은 개오래 먹으니까 이거 1.7이다.
9.38.
아, 10유로 정도 나왔는데 순례자 메뉴 해도 보통 한 10유로 정도 하니까 이 정도면 점심 저녁 다 커버됩니다. 내일까지도 커버돼요. 고로 잘 샀다. 예. 저 친구 왔네. Hey. Hi again. <laughs> Are you okay? <laughs> Okay. 확실히 여기 술은 금지 표시가 돼 있긴 하네요. 여기 술은 안 된다고 표시가 돼 있긴 해요. 수녀원이라서. 네, 코로나 때문에 그 요리하는 공간도 다 지금 잠가놨어요. 내일은 저기 사하군이라고 여기서 거의 한 40km 정도 떨어진 데 있어요. 36km인가? 거기로 갈 겁니다. 파블로 아닌가?
Hola, Korea.
Hola.
Korea, North Korea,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you came back. I'm so fine. <laughs> Yeah.
And your foot?
Okay. Yeah, maybe yes. 거의 병실 같은데 여기.
Et demain.
여기 순서대로 다 누워 있어. Hey, <laughs> I know you. I know you come. You come. <laughs> How long? How many distance did you walk today?
30, 34.
30. Wow.
From Itero, Itero de la Vega.
Okay.
We work together.
Yeah.
And you?
<laughs> You're like 18 kilometer. <laughs> Yeah, from Ista, of course.
From Ista. Lazy Korean bastard.
<laughs> 여기서 다 모이네.
Luego no te levantas, ¿eh? Valencia.
Yeah, Valencia.
Y el coreano.
Yeah, I know.
¡Qué risa!
Yo aún no he hecho. Pablo o Pablo Escobar, lo mismo.
Vale.
Para esta señora que.
지금 여기 머무는 사람 거의 대부분 다 만났어요. 그 전에 다 만났는데 여기서 다 모이는 것 같습니다. 거의 풀방이고. I know you. I know you come. You come. <laughs> I know. How long? How many?